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늘의 시장 흐름 요약해드립니다. 오늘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비교적 큰 폭으로 하락하며 약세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극도의 공포 심리가 유지되는 가운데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증가해 가격 조정이 더 뚜렷하게 나타난 하루였습니다. Altcoin은 일부 종목이 반등의 혼조세를 보였고 미국의 정책 세제 관련 이슈가 시장의 주요 관심사로 자리했습니다. 먼저 시장 주요 지표부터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사 점 칠 퍼센트 하락해 약 일억 이천팔백만 원, 이더리움은 사 점 구 퍼센트 하락해 약 사백이십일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사천사백조 원으로 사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 스물네 시간 거래대금은 삼백조 원으로 십삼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어 심리지표입니다. 현재 공포 탐욕 지수는 십오, 극도의 공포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시장 참여자들이 레버리지와 현물 모두에서 보수적인 포지션을 유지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이어서 가격 변화 탑삼입니다. 일 위는 세타퓨엘 십이 점 일 퍼센트 상승, 이 위는 클리어풀 육 점 육 퍼센트 하락, 삼 위는 보라 오 점 일 퍼센트 상승입니다. 큰 이슈 없는 시장 흐름에 따른 변동으로 해석됩니다. 다음은 오픈소스 개발 활동 탑삼입니다. 일 위 세이프, commit 칠천오백칠십구 건, 이 위 에이브 사백육십삼 건, 삼 위 순 사백육십육 건입니다. 개발 활동이 늘었지만 실제 성과로 이어지는지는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커뮤니티 성장 탑삼입니다. 일 위 오닉스코인, 트위터 팔로워 사천팔백여 명 증가, 이 위 트리하우스 천이백여 명 증가, 삼 위 비트코인, 레딧 팔로워 천삼백여 명 증가입니다. 이벤트나 프로모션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dominance 흐름도 짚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오십팔 점 이 퍼센트로 영 점 사 퍼센트 하락, alt dominance는 사십일 점 팔 퍼센트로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거래소 소식입니다. 고팍스에서 에이프엠페페 신규 거래 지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어서 주요 뉴스입니다. 첫째, 미국 하원의원이 비트코인 전략 비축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BTC 세금 납부 시 양도소득세 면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둘째, 미국 업계 예순다섯 개 단체가 트럼프에게 가상자산 세제 지침 마련을 공식 촉구했습니다. staking과 채굴, DeFi 관련 세율 기준이 핵심 내용입니다. 셋째, SEC 가상자산 태스크포스가 십이월 십오일 프라이버시와 금융감시 이슈를 다루는 원탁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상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애피와는 데이터 기반 평가로 여러분의 투자 판단을 돕고 있습니다. 자세한 데이터는 애피와에서 확인하세요.